아쉽게도 김민재가 나폴리의 홈 경기 첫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 나폴리는 사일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이십오 라운드에서 라치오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하며 연승 행진을 멈췄습니다. 이날 경기는 평소에 나폴리답지 않은 경기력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는 라치오에 부임한 이후 좀처럼 친정팀을 이기지 못하던 마우리치오 사리 감독이 나폴리를 상대하는 묘수를 찾아냈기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라치오는 시종일관 내려선 상태에서 나폴리 선수들의 전진을 방해했고 나폴리가 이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던 중 라치오의 마티아스 베시노가 후반 이십이 분 어뢰골을 성공시키며 나폴리를 무너뜨렸습니다. 이로써 나폴리는 리그 팔 연승, 공식대회 칠 연승을 마감하며 리그 정상을 향한 연승 행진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의 패배에도 불구하고 김민재는 여전히 빛났습니다. 김민재는 경기 내내 라치오의 슈팅을 몸으로 막아내고 후반 추가 시간에도 세컨볼을 따내 역습을 전개하는 등 수비수로서 좋은 활약을 펼쳤고 골키퍼 선방에 막혔지만 결정적인 헤더를 시도하는 등 공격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수치로도 김민재의 경기력이 증명됐는데요. 김민재는 이날 팀에서 가장 많은 터치와 패스를 성공시켰고 공중 경합 성공률도 백 퍼센트를 자랑하며 흠잡을 곳 없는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대해 현지 매체에서도 감탄을 드러냈는데요. 이탈리아 아레아 나폴리는 위대한 리더십이 등장했다. 김민재는 몇 번의 위험한 상황에서 세심하고 재빠른 대처로 팬들을 기쁘게 했다. 라치오는 프리킥과 역습을 노렸지만 실패했고 진짜 뚫리지 않는 벽을 마주해야 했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레아 나폴리 역시 모든 상황에서 대단한 피지컬을 자랑하는 굉장한 센터백 김민재를 향해 귀청이 터질 듯한 함성이 홈구장을 뒤덮었다라며 김민재에 대한 나폴리 팬들의 강렬한 사랑을 전했습니다. 팀이 패배했음에도 김민재에 대한 칭찬이 끊이질 않는 가운데 그의 이적설은 다시 한번 불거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맨유를 전혀 다른 팀으로 탈바꿈시키며 상승세로 이끌고 있는 텐 하흐 감독이 중앙수비수 보강 차원에서 김민재를 타깃으로 두고 물밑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 영국 데일리 익스프레스는 맨유는 맥과이어를 보낸 뒤 김민재를 영입할 것이다. 김민재는 꾸준히 맨유와 연결되어 왔다. 맥과이어를 매각하고 그를 영입하고 싶은 유혹을 떨칠 수 없을 것. 김민재는 나폴리가 리그 일 위에 오를 수 있도록 좋은 활약을 펼쳤다. 그는 중앙 수비진의 깊이를 더할 수 있다. 김민재의 별명이 왜 괴물인지 경기력을 통해 입증하고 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김민재의 맨유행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는데요. 그것은 한동안 잠잠했던 세계 최고의 부자구단 뉴캐슬이 다시 한번 김민재 영입전에 뛰어든 것입니다.
코트 오프사이드의 사 일 보도에 따르면 나폴리의 전이사 카를로 자코무지가 뉴캐슬이 시즌 종료 후 김민재 영입을 위해 움직일 것이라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뉴캐슬이 수비 보강이라는 뜻을 이루기 위해 김민재 영입에 뛰어든다는 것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맨유, 리버풀, 첼시 등 프리미어리그의 빅클럽들이 김민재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상대적으로 약팀으로 느껴졌던 뉴캐슬은 오히려 영입 경쟁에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거의 뉴캐슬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지만 지금의 뉴캐슬의 구단주는 개인 재산이 무려 이조 달러에 달하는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이기 때문에 뉴캐슬의 자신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름 이적 시장이 다가올수록 김민재 영입전이 치열해져가는 가운데 과연 김민재가 어떤 선택을 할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